신이 사랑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오늘은 90강 큰 주제 회개에 대한 주제 중에서 오늘은 이기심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루카복음 15장 돌아온 아들 탕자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요. 루카복음 15장 11절에 보면 아버지 재산 가운데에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잘 압니다만은 유대인들은요, 성인식이 되면 성경책, 물론 탈무드겠죠. 성경책도 주고 그 다음에 돈도 줘요. 자기 뭐 돈도 주고. 그래서 너 돈도 한번 운영해봐라 하는 차원에서 유대의 문화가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이해한다면 자기 몫을 달라고 하는 것은 큰 잘못된 것은 아니지요. 자기 몫이 있으니까 성인식이 된 다음에는. 그런데 윤리신학자들은요, 어떻게 보냐면, 윤리신학자는요, 저 따지는 걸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윤리신학자는 다양하기 그지없는 죄의 종류, 그리고 죄에 빠지는 단계를 찾아냅니다. <laughs> 그리고 그것을 죄 목록에 차곡차곡 채웁니다. <laughs> 그런데 영성신학자는요, 저는 뭐 교의신학을 전공했고 조직신학을 전공했지만, 동방그리스도교 조직신학은 영성신학과 같은 거죠. 그리고 저는 영혼돌봄에 대해서 계속 영혼수련, 특히 저는 영혼수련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현대의 많은 이 혼란한 상황 속에서 영혼수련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요즘에도 옛날보다는 나아졌다고 하지만 도덕을 배울 기회가 있었나요? 윤리를 배울 기회가 있었나요? 그렇죠? 문사철. 그렇죠? 문사철은 뭡니까? 인문학의 내용인데 문학, 역사, 철학. 거기에 물론 인간의 주제가 나오지 인간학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냐 이거죠. 인간학에 대한 얘기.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조직신학, 교의신학을 전공했고 동방그리스도교의 영성을 연구하고 또 수십 년 동안 영혼돌봄, 영혼수련에 대한 연구를 해오고 오늘날에는 음양오행론도 정말 살펴보면서 초기 교회 때 우리 신학자들, 특히 정약용이라든가 또 정하상이라든가 또 많은 우리 남인 신서파 학자들, 그분들이 추구했던 인간관에 대해서도 저도 같이 찾아가 보는 거고, 동의보감도 참 재밌어요. 동의보감이라든가 또 목민신서라든가 또 여러 가지 신학자들이 그 당시에 실행했던 그런 책들의 그러한 그 탐구가 인간에 대한 탐구였다고 저는 믿는 거죠. 특히 그런 점에서 오늘날 그리스도교는요, 성경을 토대로 해서 2000년에 우리 그리스도교의 영성 안에 있는 인간의 영성, 이 영혼의 어떤 수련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저도 멤버십에서는 영혼 돌봄이라고 했는데 영혼 돌봄 수련이라는 말로 계속 수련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나누고 있고, 그리고 미래사목연구소에서 사목정보지가 두 달에 한 번씩 격월간으로 나가는데 계속 몇 년째 저는 이 영혼 돌봄 수련에 대한 글들을 계속 기재하고 있는데, 우리 멤버십 가족들에게는 벌써 작년부터죠. 제가 영혼 돌봄 수련에 대한 영혼 돌봄 수련을 위해서 전문적인 그러한 연구 성과들을 작업한 내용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실은 복음서 강론이라든가 교리라든가 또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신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론도 그렇고요. 전부 다 영혼 돌봄 수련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린 윤리신학자는 그렇게 이제 죄 목록을 차곡차곡 채운다면 영성신학자는 뭘 할까? 영성신학자는 한편으로는 지속적으로 그 뿌리, 죄의 뿌리를 탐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리신학자는 다양한 종류의 죄에 빠지는 단계들을 찾아내고 죄 목록을 차곡차곡 채운다면 영성신학자들은 지속적으로 그 죄의 뿌리를 탐구하는 바 모든 악습의 공통분모가 뭐냐 하는 것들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장일치로 윤리신학자와 영성신학자가 공통적으로 일치하는 것은 바로 이기심입니다. 이기심, 이기주의, egoism입니다. Egoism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어떤 자아 중심이라는, 자기 중심이라는 거죠. 그러면 자기 중심이 뭐가 자기 중심인가요? 에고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생각과 마음인데 생각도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마음도 자기 중심으로 먹는 게 바로 이기주의예요. 생각과 마음, 영혼을 자기 중심으로 먹고 실행하는 것이죠.
다른 이들에게 문을 닫아 걸고 이웃에게 무관심하면서 <clears throat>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삶이라는 것이 바로 egoism이에요. 이기주의예요. 이게 윤리신학자와 영성신학자가 바로 만장일치로 대답하는 이기주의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오늘날 그 유명한 비유, 루카복음 15장 11절에서 이하, 돌아온 아들, 탕자의 비유. 이 비유는 둘째 아들이 모든 것을 소유하고 아버지와 형제와 함께 일치하면서 살아가지만 그는 모든 관계를 청산하기를 원합니다. 내 몫으로 돈 달라. 내 몫으로 돈 달라. 한번 들어볼까요? 아버지, 재산 가운데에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루카복음 15장 11절이죠. 이렇게 자신만을 위해 사용할 것을 요구합니다. 재산을 나누어 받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습니다. 먼 고장을 향해 떠나는 것은 바로 모든 관계를 끊고 혼자 혼자 살아가겠다는 일종의 이기심이다. 자기중심이다. 이 같은 사건은 오늘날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탈무드, 그 구약 성경의 토대로 해도 성인이 18세가 되면은 성경책 주고 재산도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가 운영해봐라. 그걸 좀 나가서 하겠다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그죠? 매일 우리 삶에서 체험하고 잘 알고 있는 아주 친근한 이야기예요. 러시아의 신학자 솔로비오프, 블라디미르 솔로비오프는 이 비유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떤 언어로 표현하고 있냐면 이 비유는 바로 삶과 죽음의 언어로 표현되고 있다. 다시 말하면 삶이라는 것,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죠. 살아있는 생명은 대화라, 대화. 대화다. 이게. 그리고 살아있는 생명은, 삶은요, 대화이면서 지속적인 관계입니다. 지속적인 관계. 하지만 그러한 대화의 종말, 관계의 종말은 결국에는 죽음으로 인도하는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죽음으로 인도하는 대화의 단절과 관계의 단절이야말로 바로 이것을 죄라고 말하는 겁니다. 죄라고 말하는 근본적인 것을 얘기해요. 그 죄라고 하는 것이 현행범 어떤 뭐 범법자라기보다는 근본적으로 대화를 단절하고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죄의 컨셉, 개념입니다. 하느님과의 관계를 끊는 거예요. 하느님과 대화하지 않고 하느님과 관계하지 않는 것. 하느님 안에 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것이죠. 이기심은 그렇기 때문에 죄의 중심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말씀드리고 다음엔 불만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연말 연시도 되고 그런 것 같죠? 구독 많이 좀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2,400명 중반 정도 되는데 아마 연말이나 내년 초는 2,500명 정도 되기를 기대하면서 2,500명 정도 되면 좀 많이 감사드리면서 특별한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 <laughs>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떤 거 원하시는지 한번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번 2,500명 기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뭔가 해볼까 하니까 한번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